자 차렷! 경례! 합! 합! 다시 씩씩하게 인사드리자 아, 네자 차렷! 네. 아, 씩씩하게 도 안된다 <laughs> 아, 저희 음. 이제 준영이하고 어, 우리 세현이하고 성필이 마지막 공연입니다 음. 그래서 여러분들께 마지막 소감 한마디씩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. 준영이부터 아, 아 저부터요 아 성필이부터 아 저부터 하세요. 네 안녕하세요. 이번에 뮤지컬 결투에서 비용 역할 맡게 된 조성필입니다. 어 우선 저한테 결투라는 작품이 정말 뜻깊은 작품이에요. 제가 초연 결투로 데뷔를 했고 이번에 결투 재연까지 이렇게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어, 뭔가 진짜 마음 깊숙이 남아 있는 작품인데 또 이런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신 대표님 또 좋은 글 써주신 작가님, 작곡가님, 그리고 힘써주시는 감독님들 현원쌤다 감사드리고 배우분들한테도 너무 많이 큰힘 얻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이번에 결투 재현에서 캐스팅 공개됐을 때 많이 놀라셨죠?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. 제가 <laughs> 출연 때는 냉도, 정소이, 왜 이렇게로 참여를 했는데, 이번에 비룡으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, 정말 공부도 많이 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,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아, 네. 그래서, 어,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같이 할수 있게 돼서, 또 새로운 작품. 새로운 역할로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결투로 제가, <laughs> 제가 행실를 준비하는 아 제가 뛰어드리겠습니다. 아, 네. 다 같이 아다 같이 네. 자다 같이 하시죠. 시작 자! 자! 결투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투 두둥 탁예와 <laughs> 예! 아, 재밌다. 아, 아, 네. 자 다음 세훈이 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결투에서 맹도역을 맡고 있는 뮤지컬 배우 이세원이라고 합니다. 어... 오, 울지 마. 울지 마. <laughs> 저는 어, 많이 돌고 돌아서, 근데 저녁하고 뮤지컬 그 노래라는 꿈이 생겨서, 뮤지컬 배우가 되겠다고 서울로 올라왔는데 어, 많은 긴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정말 타이밍 좋게도 이렇게 좋은 형들 동생들이랑 그리고 이 MJ 스타피시 결투라는 작품을 같이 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가 어 아직 무대에 대한 많은 경험이 없어가지고 많이 떨기도 하고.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 결투를 통해서 무대에 대한 많은 것들도 배우고 대학로에 대한 문화도 배우고 많은 것들을 <laughs> 배우게 됐는데 다음번엔 여러분들을 또 찾아뵐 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더 좋은 모습으로 더 닫지진 모습으로 다시 한번더 찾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, 마지막으로 결투 2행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시작! 결! 결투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! 오, 오. 시작! 투! <laughs> 투게도 함께해서 정말 기뻤습니다! <laughs> 자, 얼마나 기대가 되는지요, 이번에. <laughs> 와, 진영이 2행시 아, 얼마나 잘하는 예. 2024년 상반기 최고의 뮤지컬 결투. <laughs> 예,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어, 지금 이 자리 서니까 그 연습실에서 처음 칼 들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. <laughs> 그때 살면서 처음 칼들어갔고 <laughs> 그렇게 죽겠다 싶은 적은 처음이었어요. 진짜 네. 네. 죽을 것 같이 힘들었는데 또 결투하면서 제가 6kg가 빠졌거든요. 네. 진짜 다이어트 뮤지컬이에요. <laughs> 하여튼 그만큼 되게 열정적으로 뜨겁게 모두가 임했던 것 같습니다. 어 너무 시원섭섭하고 예 하지만 또 떠나보내야죠 예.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여튼 너무 즐거웠고요 또 이렇게 좋은 형들 좋은 동생들과 함께 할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, 들이 제일 기대하시는 아, 결투. 아, 결투 결투 행행시로 병만 치는 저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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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희는 저희는 저희는 저희시저시는 시작 는 결투 는저희사랑희는 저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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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저는자다저는저해주세요